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콘크리트 기능사를 강의하는 김수영입니다. 이번 시간엔 그 이천십일 년도 기능사 제이 회 그러니까 필기시험에 대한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에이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가번이죠. 뭐 콘크리트 water workability가 개선되고 뭐 단위 수량을 줄일 수 있다. 뭐 나번 볼까요? 에이지에 의한 연행 공기는 지름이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이 아니죠. 이렇게 작, 작, 큰 게 아니죠. 영 점 오 밀리미터 이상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야, 갇힌 공기라고 보는 거죠. 갇힌 공기. 뭐 동결융에 대한 저항성이 커지는 거고, 기포 분산의 효과로 인해 bleeding이 감소. 왜 감소하죠? 기포 분산의 효과로 인해, 인한 볼 베어링 작용으로 인해서 단위 수량이 감소되기 때문에 어떻게, 어떻습니까? bleeding이 감소하는 장점이 있는 거죠. 이 번 굵은 골재 최대 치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뭐 질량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통과죠. 네, 라번이 되겠습니다. 삼 번 포장용 콘크리트 배합 기준 중 굵은 골재 최대 치수는 몇 밀리미터 이하, 이하인가? 어떻습니까? 사십 밀리미터 이하가 되겠습니다. 뭐 또 포장 콘크리트 배합 기준 또 살펴보면 설계 기준 힘 강도입니다. 포장 콘크리트는 압축 강도가 아니고요. 설계 기준 힘 강도가 사 점 오 메가파스칼 이상이고요. 단위 수량은 백오십 킬로그램 퍼, 그러니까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 뭐 굵은 골재 최대 치수 사십 밀리미터 이하, 뭐 슬럼프 사십 밀리미터 이하, 공기연행 콘크리트의 그 공기량의 범위도 사에서 육 퍼센트입니다. 삼에서 육 퍼센트가 아니고 사에서 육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사 번 수화열이 적어 댐이나 방사선 차폐용, 단면이 큰 콘크리트용으로 적합한 시멘트는 네, 중형열 포틀랜드 시멘트가 되겠습니다. 또 뭐 보기가 뭐 저열이라고 하면은 뭐 저열 포틀랜드 시멘트도 해당이 되겠죠. 오 번 콘크리트용 골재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네, 다번입니다. 골재의 단위 부피 중 골재 사이의 빈틈 비율을 공극률이라 한다. 또한 이제 공극률의 뭐 일단 골재 공극률의 정의, 그러니까 다, 골재의 단위 용적 중에서 실적 용적률을 뺀 공극의 비율을 백분율로 나타내는 것. 또 이제 공극률하고 공극률이 나오면 항상 또 나오는 게 실적률이 나오죠. 실적률도 정의가 어떻게 되죠? 단위 용적 질량을 보통 절건 밀도로 나눠줍니다. 밀도 또는 절건 밀도 곱하기 백. 이게 실적률이죠. 이건 또 실적률은 또 우리가 공극률의 실적률은 백 마이너스 또 공극률이 되죠.
이런 형태로도 구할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육 번 보겠습니다. 서준 콘크리트 시공이나 ready-mixed 콘크리트에서 운반거리가 멀 경우에 주로 사용하는 혼화제를 네, 지연제라고 하죠. 지연제. 칠 번 플라이 애쉬를 사용한 콘크리트 특징으로 틀린 것은? 네, 라번 볼까요? 초기 재량에서 강도가 어떻습니까? 플라이 애쉬나 우리가 플라이 애쉬는 어떤 재료죠? 포졸란 재료죠. 또 그럼 대표적인 또 이제 고로 슬래그, 슬래그 미운말, 이거는 대표적으로 우리가 잠재 수경성 재료입니다. 시멘트의 수산화, 칼, 수산화 나트륨 또는 알칼리에 의해서 반응이 되는 우리가 이 차 반응성 재료죠. 그렇기 때문에 초기 재량에서 강도값은 순수한 시멘트를 사용한 콘크리트 배합보다는 어떻, 어떻습니까? 작아지죠. 강도는 작아지지만 다 이제 향후에 장기 이십팔 일 이상의 장기 강도는 우리가 시멘트를 사용한 콘크리트 배합보다 동등 이상이죠. 또 기타 여러 가지 화학 저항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내구성에 대한 부분의 장점도 많이 가지고 있는 거죠. 팔 번. 보통 굵은 골재 흡수율의 범위는 일반적으로 얼마 정도인가? 흡수율의 범위 삼 퍼센트 이하입니다. 삼 퍼센트 이하인데 지금 여기 범위 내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있지만 영 점 오에서 사 퍼센트 있지만은 우리가 굵은 골재에 있어서 이제 시방서의 규정에서는 흡수율은 삼 퍼센트 이하, 또 밀도는 이 점 오 이상, 뭐 안정성 십이 퍼센트 이하, 마모율 사십 퍼센트 이하, 이렇게 물리적 성질이 이제 규정이 되어 있고요. 구 번 콘크리트 workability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네, 단위수량이 되겠죠. 단위수량이 가장. 또 이제 반죽질기 정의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주로, 주로 물의 말, 많고 적음에 따른 반죽이 대고진 정도. 이제 workability는 그러니까 반죽질기를 포함하는 거죠. 반죽질기 여하에 따르는 작업의 난이 정도 및 재료 분리에 정하는 정도가 우리가 workability 정의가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제 단위수량이 되는 겁니다. 십 번. 십 번 문제. 네. 시방 배합을 정할 때 적용되는 잔골재 정의로서 옳은 것은? 네. 잔골재 정의. 오 밀리미터 체를 거의 다 통과하고 하는 골재 또는 오 밀리미터 체를 통과하고 영 점 영팔 밀리미터 체에 거의 다 남는 골재다. 굵은 골재는 오 밀리미터 체에 거의 다 남는 골재를 이제 또 굵은 골재라고 하는 거죠. 십일 번. 시멘트가 응결할 때 화학적 반응에 의하여 수소가스를 발생시켜 모르타르 또는 콘크리트 속에 아주 작은 기포를 생기게 하는 혼화제로 알루미늄 가루 등을 사용하, 사용하며 preplaced 콘크리트용 그라우트나 피씨용 그라우트에 사용돼, 사용하면 부착을 좋게 하는 것을 우리가 발포제라고 하죠. 발포제. 십이 번. 이제 공극률을 구하는 건데, 공극률 지금 밀도 값이 나와 있죠. 밀도. 그럼 한번 구해볼까요? 단위 용적 질량 얼마라고 그랬습니까? 일 점 오일이네요. 일 점 오인가요? 일 점 오. 일 점 오고 밀도 값이 이 점 오, 이 점 오공 곱하기 백을 해주면 어, 얼마 나오나요? 실적률은 네, 육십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면 공극률, 공극률은 또 어떻게?
백 마이너스 실적률이죠. 백 빼기 육십 하면 네, 사십 퍼센트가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공극률 구할 수가 있고요. 네, 십삼 번 보겠습니다. 부순골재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네, 부순골재는 네, 나번이죠. 시멘트 풀과의 부착성이 좋다. 그죠? 부순장골재 이제 석분은 이제 콘크리트 단위 수량을 어떻습니까? 증가시키는 거죠. 증가시켜서 이제 수밀성이라든지 뭐, 뭐 내구성에 있어서는 나쁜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번이 틀린 거고요. 십사 번 보겠습니다. 콘크리트용 골재가 갖추어야 할 성질로서 틀린 것은, 예, 나번 나달의 크기가 차이 없이 균등할 것. 그게 아니죠. 대소립이 크고 작은 입자가 균등하게 혼합해야 되는 거죠.